네, 안녕하세요. 믿고 먹이는 닥터맘마 수의사팀 박현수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반려견이 심장질환을 앓고 있나요? 그렇다면 닥터맘마에서 새롭게 출시한 닥터맘마 심장처방사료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심장질환은 다양한 유형의 중증도에 따라 징후와 증상이 각각 다르게 나타납니다. 드물게는 전혀 증상이 나타나지 않다가도 갑자기 심장질환 말기 판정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닥터맘마 처방사료는 기업부설연구센터에서 수집한 반려견의 기초 데이터와 식품 원료 데이터를 매칭하여 각 질병에 최적화된 맞춤형 식이를 여러분께 제공해드립니다. 이 심장 처방사료의 핵심은 나트륨 함량의 제한과 심장기능 강화에 있습니다. 닥터맘마 심장 처방사료는 구근류와 야채에 함유된 천연 나트륨의 함량을 줄이기 위해 일반식과는 다른 배합비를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심장 근육의 손상을 방지하고 회복에 탁월한 타우린과 코엔자임 큐텐을 적용하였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반려견이 심장 근육에 양질의 단백질 급여가 필요한 경우, 심혈관의 혈액순환을 위해 나트륨 제한이 필요한 경우, 그리고 심근세포에 도움을 주는 천연물의 보충이 필요한 경우에 닥터맘마 심장 처방 사료를 급여해 주시면 약해진 심근의 적절한 영양 공급과 심혈관 개선을 통한 혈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닥터맘마 처방 사료만의 주목할 만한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바로 신선한 수제 사료를 실온 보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레토르트 멸균 처리 공정을 통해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원료의 풍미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죠. 두 번째, 바로 이 오일 컨트롤러입니다. 반려견의 상태와 질병의 진행 단계에 따라 지방량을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바로 기호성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도 맛이 없어 먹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이 닥터맘마 처방사료는 반려견이 가장 좋아하는 최적의 맛 밸런스와 신선한 휴먼 그레이드 원재료를 사용해 매일 아침 정성을 담아 만듭니다. 음, 향이 정말 좋은데요. 벌써부터 배가 고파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반려견의 행복을 위해 매일 노력하는 닥터맘마였습니다.